좋아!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라라는 말을 듣고서 급하게 짜보는 견적이긴 한데 음... 기준은 그겁니다. 오공구공 대략적으로 얼마 나오겠지 뿌잉뿌잉 하는 견적이에요. 쉽게 말해서 오공구공을 샀다라고 나왔다라고 가정을 하고 견적을 짜볼 건데요. 휘황찬란한 알지비 꺼져, 기름기 쭉쭉 빼고 쿨링 좋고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비만 따진 외관은 깔끔한 녀석으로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 좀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나도 좀 먹고 살자. 장사도 안 되는데.
다음으로.
자, 구팔삼 디 얼마야? 지랄하고!
다음으로.
그래도 가격 많이 떨어진 거예요. 이거 백이십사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들어가고 쿨러 알지비 없이 갑니다. 알지비 없이 삼육공 알에스 수냉 쿨러예요. 야, 이거만큼 성능 좋은 놈 없어요. 이거 성능 좋아요. 제가 이 제품을 많이 팔아봤는데 제품 성능 진짜 기깔납니다. 수냉 쿨러가 아이 나인도 그냥 싹 빨아먹어요. 가격 얼마? 커세어 거고요. 가격이 이거예요. 잘 모르겠으면 이거 가는 게 짱이야. 요거 가지고. 자, cpu 끝났고 쿨러 끝났고 보드 엠에스아이를 가냐 기가바이트를 가냐 에이수스를 가냐 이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가지. 사람들이 많으니까 하나씩 봅시다. 엠에스아이 엑스 팔칠공 낮은 가격 육십 암페어 꺼져, 팔십 암페어, 백십 암페어 칠십만 원 꺼져. 요거. 그리고 에이수스 어, 육십 암페어, 팔십 암페어, 팔십 암페어. 오, 메인보드 쓸만한데? 전원부 십사 phase. 어, 터프. 어, 터프 쓸만한데? 가격 얼마예요? 사십팔만 원, 오십사만 원. 올레리오. 아, 디자인. 얘 디자인. 야, 아, 아. 아, 이거 요, 아.
다음으로.
칠십만 원 개오바고. 프라임 한번 볼게요. 프라임 엑스 팔칠공 피라는 모델이고요. 야, 차라리 이게 낫지. 차라리 이게 낫지. 응? 자, 전원부는 십사, 이 플러스 일, 팔십 암페어. 나쁘, 아, 좋아. 좋은데? 요거. 자, 기가바이트. 기가바이트는 또 어떤 모델이 있을까? 제이씨현 육십 암페어, 육십 암페어. 이건 중급 보드들 기준이고 돈 아끼는 보드. 팔십 암페어 사십칠만 원, 칠십만 원. 야, 이 둘 중에 하나네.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기준으로 보면 돼요. 토마호크를 갈 거냐, P를 갈 거냐 기준 잡으십니다. 야, 이거 가격 괜찮다. 이거 갑니다. 자, 메모리 구천 번대로 올라오면서 메모리 동작 속도가 굉장히 괜찮아졌어요. 불량률도 없어졌고 블루 스크린도 없어졌더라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돈 아끼실 거면 솔직하게 이거 십육 기가 오천육백으로 이렇게 두 장 가요. 이게 돈을 아끼는 방법이고요. 나는 그래도 돈을 좀 쓰고 싶어 뿌잉뿌잉 하시는 분들은 지스킬 삼십이 기가 동작 속도 한 칠천 있냐? 칠천 없고 칠천이백 있냐? 칠천이백. 이거는 인텔 기준이에요. 네오 써 있어야 돼. 네오. 칠천사백은 없냐? 하, 칠천육백은 어! 인텔이잖아. 에이, 육천사백 있냐? 네오! 이십일만 팔천 원. 나쁘지 않아요. 요거 이렇게 둘 중에 하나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얘가 엘이디 들어갔지? 엘이디 없는 거 가자. 돈 좀만 더 싸게. 씨엘 삼십. 어? 엘이디가 없는 게 없다. 이거밖에 없네. 그럼 메모리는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저는 지금 가성비 기름기를 쪽쪽 빼기로 했죠. 기름기 쪽쪽 빼려면 요거 꺼져. 자, 그래픽카드 오공구공이 있다라고 치고 얼마 나올까? 지금 영상 보니까 엠에스알피가 삼백육십에서 칠십 시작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삼백팔십, 삼백팔십 찾자. 삼백팔십 정도로 잡아가지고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내 소원. 에스에스디 피 사십사 있냐? 솔리다임밖에 없네. 음, 피씨아이 오 점 영을 본 건데 아직 오 점 영이 막 싸게 나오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거 이거 피 사십이라고 비슷해요. 두 번째 거 진짜로 하이닉스 요거 피엠 구에이 원 일 테라 요거. 잠깐만, 피 사십사 이 테라 들어갔니? 자, 여기에서 볼 거예요. 십오만 원, 십일만 칠천 원, 십일만 원. 응, 삼성전자 가겠습니다. 이 테라 하실 분들은 피 사십사 요거 가요. 요게 싸. 하드 필요 없어. 케이스 피 이십 씨 요게 삼 열 수냉 쿨러 들어가고 깔끔하고 쿨링 좋은 녀석이에요. 요 제품인데 디자인이 그냥 깔끔하게 떨어져요. 이래요. 요런 느낌이야. 그리고 전면에 세 개, 후면에 하나, 하단에 두 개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러니까 나는 수냉 쿨러만 그냥 사다가 꽂으면 돼. 요 케이스로 요렇게 들어가고, 요 케이스가 완성되면 어떤 느낌이냐면 어 요거다. 딱 있네. 저게 완성되면요, 수냉 쿨러도 똑같은 거예요. 수냉 쿨러도 요렇게 떨어져요. 깔끔하죠? 깔끔하죠? 이렇게 가면 돼요. 엘이디 없지. <laughs> 근데 쿨링은 끝내줍니다. 그리고 기름기 쪽쪽 빼는 견적이죠. 딱 요렇게 보시면 되시고, 그럼 파워! 아이, 파워는 그냥 천삼백 갖다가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안텍 파워 제가 좋아하는 거고요. 또 좋아하는 파워 맥스 엘리트도 괜찮거든요. 맥스 엘리트 저도 좋아하는 파워 중에 하나인데, 아, 맥스 엘리트 담당자님 다나와에 돈을 좀 씁시다. 상단에 없잖아. 찾기가 너무 힘들잖아. 듀크 있어요. 듀크 천삼백 화이트 제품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소닉? 시소닉은 얼마야? 시소닉이 맥스 엘리트예요.
없네. 요렇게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은데 파워는 이 둘 중에 하나 추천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실제로 판매하는 거는 요 제품을 좀 많이 판매하고요. 가격적인 부분은 요것도 있기 때문에 대부분 어떻게 파냐면요, 화이트 팔 때는 듀크를 팔고요, 블랙 팔 때는 네오에코를 팔고 이렇게 가는데, 일단은 두 제품 다 제품 성능이 괜찮아요. 그래서 가격대 보시고 골드급으로 가성비 좋게 가실 분들은 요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더 등급을 올리겠다 뭐 그러시면은 다른 거 원하시는 걸로 천삼백 와트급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 제품이니까 요걸로 갈게요. 요렇게 기준 잡아가지고 견적 완료! 짜자자잔!
다음으로.
자, 부품가의 기준으로 구팔삼디에 오공구공 가성비 개쩔게 기름기 쭉쭉 빼서 오백구십사만 오천칠백 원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상황은요, 구팔삼디의 가격이 더 낮아지거나 더 오를 수 있다 체크. 두 번째, 삼백팔십 잡은 오공구공 가격이 가격이 오르게 나오면은 답도 없게 부품가액이 늘어나겠죠? 이해했어요? 요렇게 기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지금 요 보시는 기준은 부품가 기준입니다. 여기 공인비 들어가고 그 조립비 오만 팔천 원 들어가고 택배비 만 팔천 원 들어가고 막 이래버리면요, 금액은 당연히 올라가겠죠. 부품가 기준의 견적으로 오백구십사만 오천칠백 원이 나왔다라는 거, 씨피유와 그래픽카드가 금액이 구십이만 오천 원을 넘거나 삼백팔십만 원을 넘어버리면은 금액이 더 오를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공구공 컴퓨터 기다리시는 분들 저에게 맡겨주시면 존나 예쁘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조립비가 딴 데보다 비쌀 순 있어. 하지만 돈 쓴 값 할 수 있게 에이에스부터 디자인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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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컴 점 씨오엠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일 대일 맞춤 상담으로 견적부터 구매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릴 거고요. 일월 삼십일 정도에 뭐 나온다고 하니까 그거 기다려보면 될 것 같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생방송은 평일 오전 열한 시부터 진행하니까 많이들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 조군이었어요. 안녕. 뿅.